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강원도 동해바다 속초 옆에 있는 전원 토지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속초 영랑호하고 가까이 위치해 있는 토지이고요. 토지 위치에서 앞쪽으로 일 킬로미터 정도 나가면은 여기 바닷가 해변이 위치해 있습니다. 해변까지도 삼 분이면은 충분히 나갈 수 있는 거리이고요. 화면의 토지 위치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토지 위치가 좋다 보니까 주변의 전원주택들 또 펜션들도 좀 보이고요. 여기에서 일 킬로미터 앞쪽으로 쭉 가면 영랑호 바로 앞에 장사항까지 이렇게 삼 분 거리에 다 위치해 있습니다. 위쪽으로 멀리 보이는 넓은 호수, 여기가 영랑호입니다. 영랑호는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속초 오시면은 다시 다들 한 번씩, 어, 둘러보셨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변도 가깝고 영랑호 장사항까지도 가까운 위치에 전원토지입니다. 멀리서 보았을 때 토지 위치입니다. 여기 라인 쪽 끝에 위치를 해 있어서 토지 위치는 훨씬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옆에도 펜션이 한두 동 있는 것 같고요. 주변에 좋은 집들도, 어, 여러 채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넓은 호수, 여기가 영랑호입니다. 영랑호 앞에 장사항이 위치해 있고요. 저 멀리는 속초 시내까지 보이죠. 정확히 영랑호 장사항까지, 어, 거리로는 일 킬로미터입니다. 해변까지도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고요. 네, 여기 영랑호에 자전거 타고 산책하고 또, 어, 카페 맛집들도 많고요. 네, 아주 큰 영랑호가 보이죠. 제가 듣기로는 영랑호를 신세계에서, 어, 아주 대대적으로 개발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 점도 하나 참고해 주시고요. 영랑호 장사항까지 가까운 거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직선거리로도, 어, 삼 분 거리 일 킬로미터 나가면은 바로 바닷가 해변입니다. 화면 보시면은 여기에서 마을도로 보이죠. 이렇게, 어, 쭉 직선거리로 나가면은 저 앞쪽에 바다가 보이죠. 네, 여기도 삼 분 거리면 갈 수 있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대략적으로 이렇게 표시해 보았습니다. 토지는 지목이 현재 대지입니다. 예전에 여기 집이 있었기 때문에, 어, 지목은 대지로 보시면 되고요. 어, 전체 대지 면적이 오백이십팔 제곱미터, 평수로는 백육십 평 되겠습니다. 전체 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해변까지도 일 킬로미터, 영랑호 장사항까지도 일 킬로미터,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 말씀드렸고요. 어, 화면 보시면은 토지가 라인 끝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길도 훨씬 더 좋고요. 토지 앞쪽으로 보는 조망도 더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이렇게 끝에 쪽에 위치해 있는 토지들을 더 많이 선호를 하니까, 어, 위치적으로는 훨씬 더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제일 가까운 아이씨는 속초 아이씨입니다. 속초 아이씨도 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토지 모습 하나 더 보시면은요, 이 앞쪽 도로보다는 훨씬 더 단차가 올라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옆에 건물은 앞에 도로하고 레벨을 맞춰서 이렇게 짓다 보니까 어, 나중에 집을 짓거나 하시게 되면은 여기 앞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벙커 형태로 주차장을 만들거나 아니면 창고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하처럼 앞쪽을 어, 지하처럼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도 설계를 할 수 있다는 것, 요것도 하나 말씀을 좀 드립니다. 백육십 평 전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잘생긴 소나무도 몇 주 보이고요. 전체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집을 크게 짓지 않는다면은 두 채도 충분히 지을 수 있는 토지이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탁 트인 조망까지, 어, 괜찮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토지 앞쪽으로 삼 분 거리 일 킬로미터면 해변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토지에서 앞에 해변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을도로 따라 가지고, 어, 삼 분이면 저 앞에 멀리 보이는 해변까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해변도 좋고 또 여기 백사장도 잘 되어 있거든요. 한번 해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에서 일 킬로미터 삼 분 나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해변입니다. 여기 앞에 큰 카페가 하나 보이죠? 어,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바다정원 카페입니다. 여기 아주 유명한 카페라서 전국에서 가장 많이 보러 오는 카페라고도 이렇게 여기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도 가보았는데 카페 아주 멋있고 좋습니다. 네, 이렇게 카페, 유명 카페하고 또 좋은 해변까지, 어, 삼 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화면으로만 봐도 해변이 너무 좋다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갯바위 쪽으로 오면은 여기서 바다 낚시도 할 수 있고요. 어, 해변이 저 길게 아주 멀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카페 쪽에서 바로 해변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는 곳이고, 어, 특히 여름에 오면 아주 해수욕장까지 즐길 수 있는 너무 좋은 곳입니다. 네, 토지에서는 딱 일 킬로미터 거리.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 영랑호 장사항 인근 속초 근처에, 어, 전원 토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토지 현장에서 조금 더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바로 토지 앞쪽으로 도로 접해 있습니다. 폭 육 미터 이상, 양쪽으로 이렇게 차가 교행할 수 있을 정도로, 어, 토지 면적이 자, 좋고요. 네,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변에 펜션도 좀 보이고 좋은 집들도 있습니다. 네, 대지 면적은 백육십 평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우선 여기 소나무가 아주 잘생긴 나무들이 몇 주 보입니다. 네, 토지는 대지이지만 현재 건물은 없고요. 바로 집 지을 수 있는 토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상수도부터 해서 기반시설도 다 들어와 있고요. 네, 이렇게 잘생긴 소나무, 큰 소나무도 있고 앞쪽에는 조금 더 작은 소나무지만, 어, 수형이 멋있는 그런 소나무들이 몇 주 더 있습니다. 네, 백육십 평, 뭐 작게는 두 채도 지을 수 있는 토지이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뒤쪽에는 집을 짓고 요 앞쪽 나무 쪽으로 해서는 데크를 좀 깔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여기 맨 마지막 라인 앞쪽이다 보니까 요 앞에 뭐 건물 들어오는 거 없이 이렇게 넓게 앞에 탁 트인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주차를 앞쪽에 벙커 형태로 놓고요. 어, 여기 위에 토지는 정원하고 주택 면적으로만 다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래 도로하고 이 단차가 있다 보니까 네, 벙커 형태로 이렇게 주차장을 넣어도 될 것 같고요. 토지 뒤쪽 경계 쪽에도 이렇게, 어, 석축으로 해가지고 안전하게 토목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들어와서 보니까요. 어, 뭐 제법 넓어 보이죠. 토지는 항상 이 안쪽까지 들어와 봐야, 어, 전체 넓은 면적이 이렇게 어느 정도 느껴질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좋은 나무, 소나무가 이렇게 좀 있어서, 어, 이런 거는 그냥 조경수로 사용을 하면 되니까요. 네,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 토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속초 영랑호 장사항 인근의 토지이고요. 해변까지도 삼 분 일 킬로미터면 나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대지입니다. 백육십 평 전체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매매 금액 한번 잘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좋은 소나무들, 어, 몇 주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우선 바닷가하고 가까우면서, 어, 속초 아이씨하고도, 아이씨하고도 가까운 위치의 토지이고요. 그리고 끝에 라인에 있다 보니까, 어, 토지에서 앞쪽에 뭐 가리는 거 없이 이렇게 훤히 앞쪽이 내다 보이는 조망, 네, 이런 조망권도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오늘 정말 좋은 위치의 토지, 전원 토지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어, 속초 인근 조금만 나가면 장사항입니다. 여기 정말 산책하고 또 이렇게 자전거도 타고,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맛집부터 카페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속초 좋아하시는 분들, 바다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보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잘 검토해 보시고 문의 주시고 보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